안녕하세요. 푸드셰프입니다. 오늘 요리 강좌는 부대찌개 음식, 누구나 좋아하는 요리로 프랜차이즈에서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입니다. 참고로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팔 년 전에 전수한 부대찌개 영상입니다. 사진에 나온 재료를 꼭 사용해주세요. 그래야 맛이 나옵니다.
자, 사진에 본 것처럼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의 종류가 자, 이 부대찌개 하나에 들어갑니다. 단가 비용은 계산하는 거는 저희가 인터넷에서 한번 올려드리고요. 단가 계산은. 자, 마, 마늘은 어, 일반 업소용 스푼, 식사하시는 스푼으로 맨 처음에 깔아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콩나물 들어갑니다. 자, 콩나물도 밑으로 이렇게 깔아주세요. 이렇게 좀 작게. 자, 그 다음에 햄이 있는데, 햄은 그냥 막 하는 것보다는 좀 규칙적으로 잡아주셔서 해주시면 되고요. 세팅을 이렇게 자, 세팅해 주시고요. 자, 소세지요. 소세지도 옆쪽으로 이렇게 한 분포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민지, 민지도 이렇게 해주셔서 자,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파는 중간 정도에 놓아주시고요. 자, 김치도 바로 위에 놓아주세요. 자, 이제 떡이랑 어, 느타리 버섯이에요. 느타리 버섯 같은 것도 옆쪽으로, 떡은 같이 분포되어 있는 것보다는 손님들이 하나씩 찾게 먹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당면입니다. 당면은 한, 어, 지금 한 십 원짜리 동전? 이렇게 딱 잡았을 때 한 십 원짜리 동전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넓적당면 쓰셔도 되는데 그거는 뭐 지역마다 틀리니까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두, 두부. 자, 두부 올려주시고요. 두부 뭐 퍼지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자, 콩입니다. 콩 맨 올려주십시오. 자, 그러면 세팅이 끝납니다.
손님분들이 엄지척했던 부대찌개입니다.
카카오톡 요리 상담 서비스, 식당 창업 및 요리 전수, 업종 변경 식당 컨설팅 전문 셰프입니다. 프랜차이즈 오픈 경험과 많은 식당 오픈 경험으로 어려운 이 불경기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전영호셰프 요리 전문 레시피는 손님들에게 검증된 실전 요리 레시피입니다. 프랜차이즈와 경쟁에도 손색 없는 전문 레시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는 셈 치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카톡 상담 아이디 foodchef 검색하시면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문의가 집중되면 답변이 지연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